상습적으로 돈을 빌리는 친구들, 습관적으로 아, 돈 좀 빌려줘.
아, 정말.
어.
돈이나 이런 걸 빌려줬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안 줄 때.
맞아.
계속 신뢰를 쌓는 척 하다가 큰 액수로 한 번에 이제 통수를 치더라고.
와.
이제 내가 빌빌 기고 있는 거야. 언제 주냐고.
음, 근데 그러다 결국 화내지 않냐? 아, 준다고!
그, 어, 그, 그 사람이 화내. 지가 빌려가고 지가 화내.
차라리 이 금융 보내거나 그냥 사 금융 때려 넣어야 돼 그냥 이렇게.
항상 보면 느끼는 게 빌려간 사람은 말이 많아. 돈을 안 주는 데 있어서 핑계가 진짜.
Lush and 음시.
그렇지.
<laughs>
저 이백이에요.
악플 다는 사람.
욕 먼저 나오는 거.
비판하는 거는 언제나 환영인데 자기랑 생각이 다르면 생각을 말할 수도 있는 거고,
틀렸을 수도 있어, 심지어. 그러면은 그거를 정정해주고 고쳐주는 게 아니라,
부모 욕한다든지 그냥 무조건 일단 익명성 뒤에 숨어서
갑자기 뜬금없이 우리 외모 디스가 엄청 많잖아요.
그치.
갑자기?
그냥 무조건 욕으로 먼저 시작하는?
야, 이 막 그 새끼야, 그게 맞냐, 그럼?
우리가 잘 사실 일상에서 알아보기 힘들겠지.
아, 뭐 현민 씨, 서연 씨, 뭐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도 하는데요. 하면은 저희 걷다 대고 아, 뭐 잘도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세요. 하, 하지는 않, 않을 거란 말이죠.
응.
남들이 자기를 보는 곳에서의 행동하는 그, 그거랑 아무도 보지 않고 나 혼자 있는 곳에서 나만 아는 곳에서 행동하는 거의 괴리가 그게 되게 크다는 거잖아. 악플 다는 사람들은.
그치?
펀팅이나 이런 거를 합석하는 뭐 성공률 높이는 거. 근데 갑자기 너네랑은 안 해. 우리도 안 해요. <laughs> 누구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laughs>
다짜고짜 욕부터 하진 않잖아. 부모 욕하고. 근데 이제 익명이니까 거기 뒤에 숨어서 이제 욕을 하는 거잖아.
솔직히 그 그렇게 악성 댓글 쌍욕하거나 뭐 그런 비, 비꼬아서 얘기하는 그런 분들이 나는 실제 생활에선 절대 안 그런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그
절대 안 그럴 거라 아마.
얼마나 비겁해요. 사실 남들이 안 보면 그냥 마음대로 한다는 거야.
진짜 길에 많을 거 우리 같이 뭐 전철 타고 버스 타고 길에서 부딪히고 하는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 중 일부가 진짜 인터넷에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아, 맞아. 얼마나 자기가 잘났길래 남들이 그렇게 까는지 그게 정말 궁금해.
실제로 얼굴 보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어.
그냥 여기 앞에 와서 했으면 좋겠어. 그냥 이게 댓글을 달기 전에 그 댓글을 자기가 받았을 때의 기분?
어.
그것만 생각했으면 좋겠어.
비판이나 이런 거는 다 괜찮은데 쌍욕이 들어가 있거나 외모 비하 이건 거울 보고 먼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거울 보고 나 거울 보고 했다 하면은 그 공식 계정으로 본인의 셀카 다섯 장 이제 그게 저희가 승인이 되면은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외모 디스. 셀카를 같이. <laughs>
겸허히. 제일 심한 거 부모님을 건드리는 언급하는 그런 욕설들 믿고 거르겠습니다.
누군가가 욕을 할 거 아니에요, 저에 대해서.
음.
근데 그거를 굳이 와서 저한테 야, 누가 너에 대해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 험담을 했더라 라는 거를 굳이 설명하고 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거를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뭐 저를 위해서 했다고 하지만 가서 싸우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를 나한테 왜 전하는 건지.
어.
남을 까면서 자기의 자존감을 채우는 사람들. 뭐 오빠 그래요? <laughs> 뭐 자존감 도둑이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싸웠을 때나 트러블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엄청 중요하게 봐요. 좋을 때는 사실 누구나 좋지. 다혈질 같은 사람도 좋, 좋고 뭐 소극적인 사람도 기분 좋을 때는 다들 좋잖아. 뭔가 나랑 안 맞는 게 생겼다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냥 이 싸움에서 이겨먹으려고 비꼬고 좀 헐뜯고 그런 거를 엄청 싫어해요, 저는. 아, 내가 욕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니고 내가 비꼴 줄 몰라서 안 비꼬는 거 아니잖아.
그 가치관 디스형이 있어요. 그거 잘못됐어. 어, 이거 이거 자기 어떤 게 가치관이 맞아.
오.
자기가 다 옳은 거야.
자기 얘기 빼고는 다 배척해버리는 사람.
그치?
저는 주관 없는 사람. 좋고 싫은 게 있잖아, 사람이. 그거에 대한 기준이 없어, 자기만의.
<laughs> 그게 뭐야?
요새 진짜 그런 사람 많아.
그거 난데? <laughs>
잘 모르는데 야 누가 이랬 이거 이렇다 이래서 이랬대 그러면 아 진짜 진짜 이러면서 막 어.
아, 나의 자기소개인가?
자기가 솔직하다고 말하면서 막말하는 사람. 진짜 X나 짜증나요. 솔직한 거랑 막말하는 거랑은 엄청 다른 건데 그거를 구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 특징이 자기는 나, 나는 그냥 솔직한 거야 맨날 이래. 충고 뭐 조언해주는 척, 너는 뭐 이게 문제고 이게 문제다, 뭐 니한테 이런 말 해주는 사람 나밖에 없다, 나는 친하니까 뭐 이런 말 해주는 거야. 상대방의 감정을 생각하지 않는 거고 그건 배려가 부족한 거지 솔직한 게 아니에요.